<clears throat> 네, 안녕하십니까. 성경은 내 이야기다의 김홍덕입니다. 오늘은 회색성경 스무 번째 시간인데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육신을 보는 관점에 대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직은 제가 공부하고 있는 토요일 모임 이전이라서 짧게 말씀드리면 이제 유월 십사일, 어, 내일 모레네요. 녹, 지금 이거 영상 녹화하는 날 기준으로 어, 서울역 앞에서 어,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우리는 육신에 대해서 이제 하나님과 사람이 굉장히 다른 관점을 가지고 있다. 어, 그래서 사람이 하나님과 어, 육신에 관해서 다른 관점을 가지고 있다가 보니 있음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게 사람들은 이해가 안 되고 불가능해 보이는 그런 심각한 문제를 초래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육신을 이렇게 주시고 육신 가진 인생을 어 이렇게 주신 것은 하나님의 목적하심이 있고 그 목적에 하나님이 하나님이 전지전능하고 어 실수도 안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대전제에 관한 믿음이 내가 에, 틀리지 않고 그걸 의심하지 않는다면은 하나님께서 나를 창조하실 때 이 육신은 하나님의 목적에 가장 적합하게 만드셨을 것이라는 것 또한 어, 믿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전지전능한 신으로 믿는다는 것 자체는 그냥 하나님이라는 한 존재, 그 개체의 전지전능함을 믿는 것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전지전능하다면 나에게 작용하신 모든 것 자체도 완전 무결하다 이렇게 믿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전지전능하시다는 것 자체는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신 어, 그 목적도 온전하고 그 목적 하에서 어, 창조된 나의 육신과 내 삶도 하나님의 뜻 안에서 온전하다 이렇게 예, 믿어야 됩니다. 그게 하나님이 전지전능하다고 믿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고 하나님이 나를 만들었는데 나는 부족하고 연약하고 부정하다 이렇게 믿는 것 자체는 이거는 뭐 완전히 모순입니다. 이거는 그냥 뭐 성경이나 신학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논리가 없는 무개념 상태에 전혀 학습을 뭐 인간 사회에서 공부를 하나도 하지 않은 그런 이제 몰상식한 그런 개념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디모데에게 음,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은 선함으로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 이렇게 맨날 헷갈리는데 디모데후서 사 장 사 절인가 뭐 그럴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우리가 하나님께서 내게 육신을 주셨다는 것 자체는 하나님의 섭리하에서 이 육신은 가장 온전한 존재다라는 것을 내가 믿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따지고 보면 이단의 원조이자 뭐 뿌리이고 지금도 모든 이단들은 이 디엔에이를 갖고 있는데 그게 영지주의입니다. 또 하나는 이제 율법주의죠. 그러니까 사실은 율법주의나 영지주의나 다 육신을 어, 이해하지 못한 탓에서 발생한 하나의 종교적 관념이에요. 그러니까 율법주의라는 것 자체는 어, 하나님 앞에 사람이 부족하니까, 육신이 부족하니까 어떻게든지 이 육신이 노력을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 있도록 한번 도전해보자, 이렇게 하는 게 율법주의예요. 출발은 육신이 부족하다는 걸 해서 출발했습니다. 영지주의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우리 육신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에 적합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은 어, 이 우리 육신에 대해서 어떤 기대를 하지 않는다라고 육신을 이렇게 뭐 내팽개쳐 버리는 게 영지주의죠. 오늘날에 있는 모든 이단들도 또 그리고 우리가 제가 이렇게 이 회색 성경이라는 뭐 약간은 이상한 제목으로 성경에 있는 의문이나 논쟁들을 이렇게 말씀드리는 어떤 이런 문제들도 있지 않습니까? 의문들이나 부조와 같은 이런 모든 것들도 어 뭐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겠지만 육신을 잘 이해하지 못해서 생기는 일이다라고도 어, 단언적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 육신을 주신 목적과 하나님이 이 육신을 온전하게 보고 계신다는 것에 대한 믿음이 없으면 나는 하나님과 하나 될 수도 없고 어, 성경대로 살 수도 없고 어, 그리고 예수님과 같은 같이 하나님의 온전한 아들이 될 수도 없고, 육신을 부정하게 보는 이상 항상 회개해야 되고 어, 회개하는 회개를 한다는 건 죄가 있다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또 천국에 가겠다는 또 이상한 논리로 무장한 무개념 신앙인들이 되는, 신앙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참 안타까운 것 같아요. 예, 뭐 어릴 적부터 봐왔, 봐왔는데 세상 달력의 일요일, 뭐 기독교인들은 주일이라고 하는데 그날이 되면 뭐 어디서 나오는지 뭐 온통 사람들이 교회 가는 사람들이잖아요. 그 저도 이렇게 주일날 아침에 교회 가려고 뭐 차를 타고 나가거나 나서, 나서 보면 사람들이 딱 티가 나거든요. 교회 가는 사람들 티가. 어, 그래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는데 정말 이렇게 중요한 문제들은 사실 거의 해결도 하지 않고 습관처럼 다니는 거예요. 그게 진짜 저는 좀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하나님과 사람이 육신에 대해서 너무 다른 관점을 가지고 있고, 그 다른 관점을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엉뚱한 하나님과 다른 관점으로 사람이 자기 자신을 판단하니까 어, 사람이 자기 육신을 계속 부정하게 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람은 에, 높아지고 강해지고 어, 위대해질 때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라고 생각을 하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것이라는 생각을 버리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참 예수님께서 오시는 어떤 그 방식을 보면 하나님이 사람에게 내려오신 거잖아요. 사람이 하늘로 올라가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관계가 아닙니다. 근데 사람들은 참 부단히 자기가 어떻게 해서 하나님을 만나려고 해요. 하나님이 내려오시지 않으면 사람은 하나님을 만날 수 없습니다. 창조주가 피조물에게 내가 너를 왜 만들었는지 이야기하지 않는데 피조물이 그걸 스스로 이해한다고요? 그거는 있을 수가 없는 논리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진화론이라는 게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지 저는 뭐, 뭐 세상 사람들은 믿지 않는데, 하등한 동물이 상등한 목적을 지정해서 그쪽으로 간다? <laughs> 그런 논리가 어떻게 있을 수 있습니까? 그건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인데 너무, 너무 이제 정설이 되다 보니까 어떻게 대항하기도 힘든 뭐 상황이 됐죠. 자, 오늘의 주제는 이러한 여러 가지 문제들을 갖고 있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어, 성경에 대해서 어, 우리가 지킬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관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건 꾸준히 비, 저기 지적을 하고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어, 주신 성경을 사람은 다 지킬 수가 없으니까 예수님은 지킬 수 있어도 나는 안 된다. 그러니까 나는 그냥 노력할 뿐이다 라고 정말 이제는 뭐 고착화돼서 어떻게 좀, 좀, <laughs> 그 계몽시키기도 힘든 교리가 돼버렸어요, 이게. 그래서 참 안타깝지만 그럴 거면 하나님께서 뭐 하려고 이렇게 아들까지 보내서 십자가에 못 박으면서까지 우리에게 이 복음을 전했을까요? 우리가 그렇게 살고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만드셨고, 성경대로 살 수 있고 예수님처럼 살 수 있도록 만드셨고, 그리고 그걸 위해서 우리에게 인생을 주셨는데 그게 안 됐다. 그러면 뭐 말짱황이죠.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 우리가 이제 오늘 얘기를 어, 몇 가지 할, 할 것은 앞서 잠깐 언급한 대로 영지주의나 율법주의나 모두 육신을 부정하게 보는 데서 어, 출발한 어, 그릇된 신앙이다라는 것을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음, 육신을 부정하게 본다는 것 자체는 결국은 내가 성경대로 살 수 없다라는 그런 타협으로 발전을 했고, 또 내가 이제 성경대로 살 수 없는 몸이니까 천국에 가려면 내가 성경에 합당한 사람이 돼야 되니 나는 매일 회개해야 되는 이제 그런 어, 자가당착에 빠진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러면 야, 회개할 어떤 회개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너가 죽으면 어떻게 될 것이냐라는 그런 초딩적 질문에도 <laughs> 대답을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이 육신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육신을 주신 것은 <clears throat> 하나님이 성품을 표현하는 어떤 형식으로서 사람에게 육신을 주신 거예요. 하나님은 영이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기 때문에 물리적 형상이 없으세요. 그런데 그 물리적 형상이 없는 하나님께서 뭐 말씀으로만, 생각만으로 온천하 만물을 다 만드시는 그 하나님께서 생각을 해보니까 하나님 안에는 사랑하고 연약하고 어, 겸손하고 낮아지고 어, 섬기는 이런 성품도 있는데 이거는 표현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걸 표현할 존재로 어, 사람을 만드신 거예요. 그럼 사람이라는 존재는 그걸 표현하기에 너무 합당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은 원래 연약하고 그 다음에 좀 뭐라 그럴까, 좀 부족하고 뭐 이렇게 보이는 그러한 상태가 정상이에요. 정상. 하나님이 원래 그래 만드셨어요. 그렇게 만드시고 나서 보시기에 좋았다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이게 낮아지고 섬기는 게 생기지, 서로 강하고 위대하다. 그런데 뭐하러 섬기겠어요? 예를 들면 두 사람이 있는데 그 뭐 상대가 원하는 거는 내가 육신에 수고하지 않고도 그냥 말로 전화로 야, 저 여기 뭐 해줘 이렇게 하면 다 해결된다. 그러면 내가 그 사람을 어떻게, 그 사람과 두 사람, 그 사람과 나 사이에 어떤 섬김이 있을 수 있겠어요? 음? 그런 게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연약한, 어, 이 육신으로 섬기는 것이 하나님의 성품을 표현하는 것인데, 그럼 이거를 사람들이 알아야 되니까 예수님도 우리와 동일한 육신으로 오신 거예요. 그래서 그 육신으로 오셔가지고 육신을 십자가에 내주신 거예요. 그리고 그 십자가에서 이렇게 달리시고 찔리시니까 그 안에 있던 말씀이 육신이 된 말씀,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고 하셨으니까 그 말씀이 물과 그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이 되니까 물과 피가 나왔다. 이렇게 이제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이 실제로 이렇게 뭐 칼이 찔리거나 이런 거 이러면 저는 뭐 그런 상황을 거의 뭐 보지 못했지만, 아마 우리가 이제 예, 상식적으로 학교에서 배운 뭐 생물학적 가장 기본 상식으로 본다면 사람이 찔리면 또 우리도 이제 뭐 집에서 손이 베어 보면 주로 피가 나오, <laughs> 피가 나오고 어떨 때 보면은 약간 이렇게 막 그 노란 기름 같은 그런 물이 를 이렇게 볼 수도 있긴 한데, 그걸 성경에서 이렇게 표현할 때 물과 피가 나왔다 이렇게 그렇게 했다는 것 자체는 그 나름대로 의미가 있는 거예요. 말씀과 생명이 나왔다. 그러니까 그걸 사람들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저게 하나님의 말씀이고 저 모습이 나의 생명이다 라고 볼 수 있게 되었다, 이런 뜻입니다. 물과 피가 나왔다는 것 자체는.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이 육신을 부정하게 보는 것은 근본적으로 이제 선악과 때부터 나옵니다. 선악과 때부터 아담이 선악과를 먹고 난 다음에 하나님 앞에 부끄러워 숨었다 이렇게 어, 얘기를 했습니다. 어, 사람들은 이게 그냥 벌거벗은 것이 부끄러워서 이렇게 숨었다라고 얘기하는데, 지금도 우리는 모든 인간 사회에서 부부 간에는 오히려 뭐 형제나 부모들보다 더 벌거벗은 게 어색하지 않은 그런 사이예요. 그렇다면 아담과 하와는 이미 선악과를 먹기 전부터 벌거벗고 쫓아다니고 있었는데 그 두 사람 사이에 부끄러움이 있었다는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부끄러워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숨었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숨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사람이 선악과를 먹었다. 그러니까 자기가, 인간이 선과 악에 대한 기준을 딱 정해서 사람을 보니까 이게 내 기준으로 내가 생각하는 기준, 그러니까 이 기준은 뭐에 대한 기준이냐면 하나님 앞에 의로워지고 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기준이 무엇이냐를 사람이 정했다는 거예요. 사람이 정하고 그 기준으로 사람의 육신을 딱 조명을 하고 딱 가늠을 하니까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 이거. 이걸로는, 이 육신으로는 전혀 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도 없고 하나님의 얼굴을 대할 수가 없다. 그래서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숨어야 됐다. 그러니까 사람이 기준을 정했어요. 하나님께 나가려면 세상에서 좀 높아지고 다른 사람들보다 좀 더 깨끗한 사람이 돼야 되고 도덕적으로 명확, 아주 선명한 사람이 돼야 되고, 이러한 것들을 사람이 정해서 그러한 것을 이제 사람한테 적용하는 거예요. 저, 저 사람이 그런가? 나는 그런가? 이렇게. 그래서 그 부자 청년, 선한 선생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이렇게 이야기해요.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 사람은 어떤 행위를 해야 됩니까? 이렇게 하게 되잖아요. 이게 왜 이렇게 물었냐 하면, 아담이 <clears throat> 선악과를 먹고 하나님 앞에 오, 내가 벌거벗었다. 다시 이야기해서 이게 이제 육신이 벌, 벌거벗었다는 게 아닙니다. 이게 아, 내 기준으로 보니까 내 나라는 존재는 하나님 앞에 갈 만한, <laughs> 가지고 갈 만한 게 하나도 없구나 라고 생각하게 됐다는 거예요. 사람이 자기 기준으로 보면 내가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구나라고 생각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게 선악과를 먹, 먹은, 내가 가, 먹은 선악과, 내가 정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의 기준으로 나를 볼 때 나는 이거 안 되겠다, 벌거벗었다, 내 기준을 하나도 충족시키지 못하고 있다 라는 것을 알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담이 최초로 시도한 게 뭐냐면 무화과나무 잎으로 자기 부끄러움을 가렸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그냥 뭐 우리 뭐 생식기를 <laughs> 가렸다든지 뭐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율법으로 어 우리 그 마, 뭐 어린이 그림 성경 같은 데 보면은 이렇게 그 <laughs> 무화과나무 잎으로 수영복처럼 만들어 가지고 그 아담과 하와를 이렇게 가려 놓잖아요. 그 얘기가 아닙니다.
무화과나무는 성경에서 어, 율법의 나무잖아요. 이스라엘의 나무. 그래서 이게 율법의 나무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무화과나무를 저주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잎만 무성한데 열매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율법의 행위는 넘쳐나는데 그 안에 진짜 생명은 없다. 그래서 그걸 저주했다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유대인들이 바리새인들과 뭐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어, 율법적인 행위는 너무 엄격하게 지키고 막 길에 서서 기도하고 뭐 일주일에 두 번 금식하고 난리를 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뭐 진짜 무화과 율법의 율법의 나무인 무화과가 잎이 무성한 상태죠. 그런데 그 안에 열매가 없다. 하나님이 취할 만한 게 없다. 그래서 저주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바울, 어, 아담이 무화과 나무 잎으로 자기 부끄러움을 가리려고 했다. 이건 뭐냐면 내가 율법을 지켜서 하나님 앞에 의로워져야겠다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성경대로 살려고 노력을 하면 내 부끄러움이 감추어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 했다는 거예요. 아담이 그렇게 생각했죠. 우리로서는 상상도 할, 정확하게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의 오래전에 아담이 그렇게 생각했는데 지금 대한민국을 비롯해서 오늘날 이십일 세기 이천이십오 년을 살아가는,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믿는다는 사람들도 대부분 이렇게 하고 있어요. 성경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성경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왜? 내 육신이 부정하니까 이걸 감춰야 돼. 그래서 이걸 어떻게든지 만회하고 하나님 앞에 내가 더 나가기 위해서 이걸 노력으로 감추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무화과나무 잎으로 부끄러움을 가리려고 했던 <clears throat> 아담의 행위입니다. 근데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어요. 왜? 내가 육신을 부정하게 보니까. 내가 생각할 때, 사람이 생각할 때 하나님을 만나려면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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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는 기준이 있는데 그걸로 자기 자신을 보니까 <clears throat> 부정해. 함량 미달. 죄인이에요. 그래서 어, 회개도 하고 그 다음에 노력도 하고 성경대로 살려고 노력도 하고 성경대로 못 살아가지고 안달이에요. 뭐 눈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 내 정말 성경대로 살려고 했는데 못 살아서 너무 뭐 속상합니다. 그러면서 막 통곡을 하죠. 옛날에 저도 많이 <laughs> 그래봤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러한 문제들을 바로잡으려면 당연히 하나님이 우리 육신을 어떻게 보고 계신가에 대한 관점을 내가 회복해야 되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사람의 많은 뜻 중에서 육신을 보는 관점 요거 하나만 딱 이렇게 분리해서 내가 가져올 수 있느냐, 그런 건 또 아니에요. 또 하나님의 말씀이 내 육신이 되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목적이 내 인생의 목적이 되면은 이건 자동적으로 해결돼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목적을 예수님을 통해서 보여주셨는데 그 내용은 하나님의 성품 중에는 사랑하고 낮아지고 겸손하고 섬기는 성품이 있는데 그것이 내 인생의 목적이고 나는 그것을 위해서 창조된 존재라는 것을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내가 발견하는 사람이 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면서까지 전한 그 말씀이 내 육신이 된 거예요. 그게 그런 육신이 되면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거듭난 사람을 살아있다고 하는 거예요. 이 작용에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거듭난 사람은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이 됐으니까 육신을 보는 관점도 하나님의 관점이고 세상을 보는 관점도 하나님의 관점이고 그리고 성경을 보는 관점도 하나님의 관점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내 유전자와 디엔에이가 됐는데 어떻게 내가 일부는 하나님의 생각을 하고 일부는 사람의 생각을 하고 이렇게 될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있나요? 사람이 아수라 백작입니까? 그러니까 교회, <laughs> 교회에 가면 하나님 믿는 사람, 밖에 나오면 뭐 세상 사람, 이런 원초적인 비유에서부터 내가 성경대로 사는 순간도 있고 성경대로 살지 못하는 순간도 있다. 이런 정의를 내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그거는 아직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이 자기 유전자, 자기 생명 본성이 안 됐다는 거지. 그게 됐으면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나요? 제가 이렇게 어, 남성이라는 성별을 갖고 거의 이제 육십 년 가까이 살았는데 어느 날 집 밖에 나가면 여자가 되고 <laughs> 뭐 이럴 수 있나요? 그럴 수 없는 거예요. 저는 어, 모든 것들을 그 남자로 살아왔으니까 남자의 관점으로 문제를 본단 말이에요. 뭐 이렇게 어떤 데서 뭐 문제를 보잖아요. 그 똑같은 일을 봐도 그렇, 그렇습니다. 여자, 여성분들은 또 여자의 관점으로 봐요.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 유전자 디엔에이가 됐으면 육신도 하나님과 동일하게 보게 됩니다. 세상 일도 하나님과 동일하게 봐요. 어느 상, 어느 주제, 어느 문제, 어느 상황, 어느 시간 이런 거 가리지 않습니다. 언제 일어나서 어떤 상황이 돼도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이 된 사람이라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성령이 오시면 내가 말한 모든 것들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이렇게 하셨고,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아버지와 내가 하나이듯이 저희가 우리와 하나가 된 것을 감사한다 그랬어요. 그러면 하나님과 예수님이 같은 관점으로, 예수님께서 뭐 그 말씀을 여러 개 하셨잖아요. 내가 일하니 하나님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뭐 나는 아버지의 뜻대로만 한다. 왜냐, 아버지의 유전자를 갖고 있으니까. 어? 그러니까 사람으로 난 사람은 사람의 유전자를 갖고 있으니까 나는 사람의 유전, 유전, 유전자대로만 살아간다, 이 뜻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는 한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나이듯이 사람도 예수님께서 그렇게 되도록 만드셨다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말씀으로 거듭나서 하나님과 하나의 사람이 되어야지. 어느 순간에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서 막 기쁘다가 어떤 때는 막 실패를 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서 회개하고 뭐 난리치고, 아, 더 성경대로 살아야겠다 노력하고 있다. 그러면 거듭난 거 아니잖아요. 사실 솔직히. 그런 case by case의 어떤 존재가 아닙니다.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존재는. 그래서 이 육신도 내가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듭나면 육신이 부정하지 않다니까요. 이게 부정한 존재가 아니라니까요. 그럼 내가 나를 부정하게 여기지 않는데 다른 사람은 어떻겠습니까? 다른 사람을 볼 때도 저래 갖고 되겠나가 아니라, 아, 저러면 안 되는데 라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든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긍휼이 거기 생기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제 오늘 말씀을 정리를 할 텐데, 우리가 육신을 보는 관점이 지금 하나님과 사람이 너무 다르다. 이 다른 것은 한마디로 사람이 자기 기준으로 사람과 세상을 보고 있기 때문인데, 그건 곧 무엇이냐? 선악과를 먹은 것, 곧 거듭남이 없고 구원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결국 육신의, 육신을 보는 올바른 관점, 하나님이 우리에게 육신을 가진 삶을 주신 이것을 어, 이 목적대로 내가 살아서 하나님과 동일한 관점과 시각으로 육신과 인생과 세상을 볼 수 있게 되려면 거듭난 존재가 되어야 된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생각이 내 삶의 유전자, 본성이 되는 것. 그래야만 내가 육신을 하나님이 주신 대로, 하나님처럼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고 하신 대로 나도 이 육신의 삶을 좋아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과 예수님을 믿는 본질적인 목적이다 라는 것을 오늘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이제 여기까지 하고, 음, 다음 시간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떤 새로운 분이 이제 토요일 날 좀 오셔서 만날 수 있, 만나게 된다면 참 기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